석호현입니다. 지난 5년간 경기교육은 교육공화국이라는 표현까지 등장하면서 오만이 넘치는 정치적 행보로 차별적인 혁신실험학교를 운영해왔습니다. 그러나 경기도 교육청이 받아든 혁신실험교육의 성적표는 참담한 수준입니다. 학력은 전국 최저, 사교육비는 전국 최고로 경기교육의 공교육 경쟁력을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또한 전국 시도교육청 평가에서도 전국 꼴찌를 기록하여 경기교육은 공교육의 신뢰마저 잃어버렸습니다. 저 석호현은 경기교육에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켜 세우고자 합니다. 경기도의 모든 학교들은 안전한 학교, 건강한 학교, 재밌는 학교로 만들어 경기교육을 전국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겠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지난 1차 정책 발표에서 3대 교육 방향에 따른 3대 핵심 추진 과제를 비롯한 주요 추진 과제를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경기교육의 가장 큰 문제라 할 수 있는 학력, 재정, 비정규직, 유보 통합, 교원 사기 진작과 업무 경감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석호현의 단단한 약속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경기교육의 학력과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학력 수준과 고등학교 2학년 때 학력 수준을 비교하여 고등학교 입학 후 2년간의 학력 향상 수준을 분석해 놓은 교육부의 학교 알림이 서비스를 보면 혁신고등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은 모두 학력 수준이 떨어진 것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교육청은 혁신 학교의 학력이 높아졌다는 기만적인 홍보까지 하는 실정입니다. 경기혁신교육은 경기 180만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전국 최하위로 만드는 데 대하여 전적으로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저 석호현은 무책임한 경기혁신교육을 바로잡고 180만 학생들의 학력 수준을 반드시 전국 상위 수준으로 끌어올리기 위한 다음과 같은 실천을 하겠습니다. 첫째, 학원 준공영제로 수준 높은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학생들의 수준별 개별 학습을 지원하겠습니다. 둘째, 교사의 전문성 강화와 열정을 불러일으킬 수 있도록 거꾸로 교실, 교과 연구회 등 좋은 수업 자율 동아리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전국적인 연합 모의고사를 다른 시도처럼 사회 모두 참석하겠습니다.
넷째, 가정과 연계된 학습정보 시스템을 구축하여 서비스하여 학생 성장의 도움 자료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경기교육 재정 확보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경기교육은 재정 구조는 중앙정부로부터 받은 지방재정 교부금과 지방자치단체로부터 받는 법정, 비법정 적립금 중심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앙정부와 지자체의 재정 지원은 법령에 따르기는 하나 교육감 정치적, 교육적 노력과 협력관계 유지는 대단히 중요한 일일 것입니다. 저 석호현은 경기도 교육청과 중앙정부, 지자체의 관계를 협력관계를 발전시키고 지방교육재정교부금 학생수 기준의 25%의 수준으로 하여 2조 원, 경기교육 규모에 부응하는 특별교부금 4천억 원, 지자체 전입금 및 균형재정, 운영과 절감으로 1천억 원 등 모두 2조 5천억 원의 추가 재정을 확보할 것입니다. 확보된 재정은 안전한 학교, 건강한 학교, 재밌는 학교를 구축하여 특히 교육시설 환경 개선을 추진할 것입니다. 다음은 경기교육의 비정규직 처우 개선과 처우 개선에 관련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교육은 학교 현장에 영양사, 조리종사원, 사서, 방과 후 돌봄 강사, 행정사무들이 교육 지원을 위해 땀 흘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비정규직의 불안한 신분과 낮은 처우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연봉으로 12개월을 나누어 지급하는 월급제를 시행하고 있으나 이는 2만 5천 비정규들의 처우 개선 요구에 대한 임시 방편에 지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저 석호현은 호봉제 수준의 근속 가산 수당을 신설하여 경기교육 학교 현장에 수고하는 비정규직의 처우를 획기적으로 개선할 것입니다. 1년에 약 250억 예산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유치원 어린이집과 통합과 지원에 관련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유아교육은 기존의 구조를 재편하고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누리과정의 공교육화에 이어 유치원과 어린이집 통합, 전문성 강화 등 현안 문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저 석호현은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유아교육을 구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이 실천하겠습니다. 첫째, 경기도 교육청에 유아교육관을 독립 설치하고 유아교육 전공교원을 과장 및 장학관으로 보임하겠습니다.
유아교육체험교육원을 권역별로 확대 설치하여 유아교육의 위상을 높이겠습니다. 둘째, 맞벌이 가정을 위한 유치원 돌봄 교실을 확대하고 유치원 선택권 보장을 위한 유치원의 다양화를 추진하여 학부모님들의 부담을 덜고 신뢰를 높이겠습니다. 셋째, 최적의 유보통합 서비스를 위한 합리적 기준을 마련하고 지원하며 미래형 유보통합 선모델 학교를 운영하여 유아 행복을 위한 유보통합의 기반을 마련하겠습니다. 넷째, 유치원 어린이집 전문 법무지원 컨설팅, 행정지원 119 서비스, 기간제 교사, 인력풀 구축 지원, 업무용 컴퓨터 소프트웨어 지원 등 유치원 어린이집 업무 효율화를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교 현장에서 묵묵히 사도의 길을 걷고 있는 선생님들이 수업과 학생 지도에 전념할 수 있도록 다음과 같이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비밀이 보장되는 교권 침해 사례 대응 지원센터를 운영하겠습니다. 둘째, 교육청 권한을 일선 학교에 위임하고 단위 학교 책임 경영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교육정책별 교원 모니터링제를 통한 현장 교원의 의견을 반영하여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넷째, 적발보다는 대안 제시, 우수 사례 발굴을 통한 표창 및 일반화 중심 일선 학교 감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다섯째, 방과후 학교 공사의 운영을 통하여 정규 교육과정 운영 외에 획기적 교원 업무 경감을 이루어내겠습니다. 여섯째, 교육정보 데이터를 활용하여 일선학교 단순 보고 업무를 없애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